수는 지금 실수인데요. 유리수가 있고 무리수가 있죠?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우셨습니다. 그런데 우린 무리수 파이만 배웠죠. 그죠? 그런데 내가 만약 이렇게 했다면 이 x는 여기 있습니다. 그죠? 근데 x제곱은 이하면 아까 이 그림으로 증명했잖아요. 이런 그림이 있다고. 그림으로 증명했잖아요. 내가 루트 이잖아요. 제곱해서 이가 되는 수. 근데 이렇게 루트 이 같은 거 실제로 존재하죠? 나중에 뒤에 가면 다 해줄 거야. 실제로 존재하는데 근호를 벗길 수가 없어. 실제로 존재하는데 근호를, 근호를 없앨 수가 없다고. 이런 걸 무리수라고 불러. 루트 이, 루트 삼, 루트 오 이런 것들. 루트 칠 이런 것들 다 무리수야. 근호를 없앨 수 없으니까. 여러분들 보고 중삼 되면 유리수, 무리수, 실수. 실제로 존재하는 수 다 배우실 거고. 가능한 겁니까? 자, 일 번 했죠? 뭘 했는지를 알아야 돼. 자, 이제부터 삼 번이 중요한데 삼, 사 번 다 끝내버리겠습니다, 오늘. 쫄지 마. 하다 보면 다 돼. 자, 이 페이지 잠깐 올까요, 제자님들? 이 페이지 삼 번. 자, 보면 삼 번부터 일단 하자. 그 다음에 삼, 사 번 갈게. 자, 보면 오의 제곱근 물어봤, 자, 처음이니까 쫄지 마 라는 건데 오의 제곱근 물어봤지. 이걸 오의 제곱근 처음에 이렇게 받아들이지 마. 어려워. 오의 제곱근 이렇게 받아들이면 어렵다고. 오 양수지. 양수의 제곱근 몇 개냐? 두 개지. 어떤 문장에 또 있나? 오가 주어로 보라고. x제곱은 a. 물론 x, 여기서 x는 a 제곱은 x를 주어로 뒀지만 a를 관점에서 보면 x제곱은 오잖아. x는 오의 제곱근이니까. 예, 못 찾겠지? 못 찾겠잖아. 일로 와. 존재하는데 나중에 해줄 거야. 그럼 x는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렇게 적어주는 거야. 오케이, 됩니까? 자, 육의 양의 제곱근. 자, 육, 육, 두 번째. 쫄지 마, 쫄지 마. 보지 마, 일단. 육의 제곱근 뭐야? 쫄지 마. 육의 제곱근 뭐야? 모르면 루트 씌워줘. 두 번째, 그렇지. 플러스 마이너스 뭐야?
루트 이.
양수 누구야? A잖아. 그럼 플러스 루트 육. 된 거? 할 수 있겠니? 진짜로 믿어도 됩니까, 제자님들? 오케이. 자, 삼 번 어떻게 할까? 오분의 삼의 의미 제곱근. 그냥 쫄지 마. 오분의 삼의 의미 제곱근 x제곱은 오분의 삼 이렇게 적어. 못 찾겠잖아. 그럼 x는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뭐야? 루트 오분의 삼이라고.
음,
근데 의미 제곱근을 물어봤잖아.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루트 오분의 삼이라고.
오.
된 거? 자, 사 번. 제곱근 삼. 쫄지 마. 이거 구하려면 바보야. 그냥 읽었지. 읽은 거잖아. 강병석 이렇게 읽었잖아. 제곱근 삼. 자, 나 지금 욕해줘. 뭐 잘못할 거니까. 제곱근 삼 되지? 루트 삼 되지? 근호 삼 되나? 안 되지. 이렇게 있을 때 세 가지를 읽어도 된다고 했지. 제곱근 한자, 루트 영어, 근호 한자, 우리를 불러다오. 이렇게 다 된 거냐? 오케이. 자, 그럼 보자. 여기서 우리 어디까지 했지? 내가 너희들한테 십일의 제곱부터 일 학년 때부터 항상 얘기해서 사랑하는 제자들아, 이십구의 제곱까지 외워두자고. 왜 외워두라고 했는지 조금씩 인식 이해될까? 우리는 십일의 제곱 백이십일, 십이의 제곱 백사십삼, 백육십구, 어? 백구십육, 이백이십오, 십오의 제곱, 어? 십육의 제곱 이백오십육, 이백, 어, 이백팔십구 이거 다 외워뒀잖아. 왜 그걸 외워둬야 했을까? 만약 내가 너희들한테 x제곱은 백이십이라고 했어. 그러면 찾을 거냐 지금 교육과정상? 그냥 나와야지. 제곱해서 백이십일 되는 건 누구야? 플러스 마이너스 뭐야? 그렇지. 그거를 외워. 그러니까 우리가 수학을 할 때 여기를 가정해서 넘어가기 전에 십일의 제곱부터 십구의 제곱까지 외워져 있어요. 기본이야. 근데 이십구의 제곱까지 외워져 있어야 선생님이 고등학교 갈 때 문제가 빨리 편하게 풀려. 너희들은 이십구의 제곱까지 다 외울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겠습니다. 괜찮은 거? 오케이. 자, 계속할게. 자, 보자. 다음 중 사 번. 자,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내는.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내는. 자, 거기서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거기다 일단 밑줄 그어봐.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라는 건 뭐냐면, 근호가 없어도 된다는 얘기잖아. 다음 중 병서기를 사용하지 않고, 병서기 없어도 돼. 누군 필요 없다는 얘기야. 그럼 뭐야? 근호를 없앨 수 있다는 얘기야. 야이를 볼 때 쫄지 마. 제곱해서 십육이 되는 양수 물어보고 있지. 그럼 누구야? 자, 양수 물어보, 양수 물어보고 있잖아. 십육의, 이걸 읽을 때 십육의 제곱근 중 누구 물어보고 있는 거? 양수. 십육의 제곱근 중 누구 물어보고 있는 거? 양수. 백이십일의 제곱근 중에 누구 물어보고 있는 거? 음, 양수. 그럼 뭐? 괜찮아? 야, 영 점 영 물어보지 마! 분수로 바꿔 그냥. 백분의 뭐야? 제곱해서 백분의 구가 되는 음수. 제곱해서 잠자면 안 된다. 자면 안 돼. 제곱해서 백분의 구가 되는 음수야. 고학년은 견뎌내야 된다. 마이너스 뭐야? 이건 플러스 마이너스 뭐야? 된 거? 자, 이제부터 중요해. 삼 번까지 하고, 자, 십 분만 쉬었다 갈게.
여기는 중삼 때 시험 백 퍼센트인데, 자, 보자. 내가 애들한테 이런 얘기를 해. 문, 어. 이게 뭐니? 물어보면 봐봐. 수학을 이해하지 못한 학생들은 영한다. 선생님! 루트 십육입니다. 잘했어. 그럼 자, 다시 지워버릴게 이거. 제곱해서 십육이 되는 양수가 뭐니? 서요. 이렇게 하겠지. 앞에 뭐가 있었니? 이렇게 있었잖아. 근데 이 과정을 거치지 말라는 게 제곱근의 성질이야. 잘 봐. 제곱은 루트를 없애버려. 다시 해볼까? 육의 제곱 뭐야 이거? 삼십육이지. 제곱해서 삼십, 삼십육이 되는 양수 물어볼 때 다시 육 이렇게 할 거냐? 바보 같다 이거지. 제곱은 누구를 없애버린다? 루트를 없애버린다 이거야. 인정? 그러니까 집에서 걔가 왈왈 하면 집, 줄 풀어줘야 되잖아. 동의 받으면 제곱은 누구를 없앤다? 루트를 없앤다야. 제곱은 누구를 없앤다? 루트를 없앤다. 제곱은 누구를 없앤다? 루트를 없앤다. 오케이? 정신 차려야 된다. 근데 문제가 발생했어. 이제 중요해. 제곱은 루트를 없앤다고 가르쳐놨더니 이상한 짓거리들을 애들이 해. 자, 나 이상한 놈이야. 나 이상한 놈. 어떤 짓을 하느냐? 강병석, 아, 가, 어, 이름 밝기 좀 그렇네. 상관없지만. 자, 요렇게 갔더니 애들이 이런 말을 하는 거야. 강병석이가 제곱해서 루트 없앤다고 했으니까 제곱은 루트 없애 씨발해서 마이너스 오. 또 이렇게 했더니 마이너스 육에 제곱했더니 제곱은 루트를 없애니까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칠에 제곱했더니 제곱은 루트를 없애니까 마이너스 칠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해서는 안 돼! 제곱은 루트를 없애는데 음수일 때는 이렇게 해서는 안 돼. 무슨 소리냐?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x제곱은 a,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 자, 제곱해서 a가 되는 양수지. 야, 양수야. 야, 이 뭐라고?
양.
양의 제곱근이잖아. 야, 이 무슨 제곱근이라고?
양이.
양의 제곱근이잖아. 양수야, 양수잖아, 양수. 그지? 그럼 음수로 나오면 되나?
아니요.
자, 다시 해볼게. 이해 못해도 괜찮아. 처음엔 다 이해 못해. 니들, 니들 잘못이 아니야. 이걸 볼 때 봐봐. 마이너스 오가 음수지? 풀어보자. 마이너스 오 두 번 곱하면 뭐야?
이십.
루트 이십은 뭘로 나와?
오.
이렇게 나오겠지. 자, 봐. 제곱은 루트를 없애는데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한 번 더 붙이고 나온다고. 그래야 양수 나올 거니까. 자, 무슨 말이냐. 이, 이 문장 이해 못하면 중학교 첫 수업 다 망한 거야. 루트 a의 제곱. a가 영보다 크면 그냥 a로 나와. 지금 이해 못해도 뭐라고 안 할게. 근데 루트 a 제곱인데 a가 영보다 작으면 a로 나오면 안 돼. a로 나오면 a가 음수지. a로 나오면 a 음수 아니냐. 누구 붙여줘야 돼? 마이너스 붙여줘야 된다고. 무슨 얘기냐, 봐. 루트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지. 자, a 뭘로 봐? a 마이너스 오로 볼게. a를 마이너스 오로 보겠다고.
네.
마이너스 오 a로 볼게. 나올 때 뭘로 나와? 이거 마이너스 오로 나오나?
오.
마이너스 한 번 더 붙여줘가지고 플러스 나오잖아. 음수로 나오면 안 되잖아. 누구로 나와야 돼?
양수.
양수로 나와야 되잖아. 그래서 뭐야? 뭘 붙여주는 거야? 이때는 마이너스를 붙여주는 거야. 제곱근의 성질이 바로 이거야. 다시 중학교 일 학년으로 들어가 보자. 절대값 기억나십니까? 절대값. 절대값 이 나올 때 뭐야?
이.
이지. 원점에서 떨어진 거리야. 절대값 마이너스 이.
이.
마이너스 이로 나오나?
아니.
뭘로 나와?
이.
절대값은 무조건 양수로 나오는 거잖아. 이것도 양의 제곱근 물어보는 거라고. 무조건 뭘로 일단 나올 거냐? 양수로 나와야지. 영이 아닌 이상. 그럼 내가 여기 오의 제곱할 때 양수니까 그냥 예쁘게 없애도 되지.
네.
자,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래. 없애면서 누구 붙여줘야 돼?
마이너스.
괜찮아? 동의 받을 수 있나? 그러면 자, 여기서 너희들 중요해. 자, 이제 문자로 얘기할 수 있어야 된다. 이거 하고 오 분만 쉴게. 십 분 쉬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다. 제곱근의 성질할 때 두 가지로 해놓을게. 자, 봐. 여기 절대값 A라고 적어놔. 여기는 루트 A라고 적어놔. 난 니들을 믿는다. 공부할 거라고 믿어. 우리 학원에 공부하는 학생 단 한 명도 없잖아. 자, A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절대값 I 어떻게 나와? 그대로 나와. 인정?
네.
A가 영보다 작으면 어떻게 나와? 괜찮아? 마이너스 붙여야 양수 나오는 거잖아.
네.
된거? 여기도 똑같지? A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그냥 나오지? A가 영보다 작으면 뭘로 나와? 똑같다고. 제곱근의 성질은 절대값의 성질하고 똑같다고. 제곱근의 성질은 누구의 성질과 똑같다고?
네.
애들이 물어보지. 선생님! 여기도 등호 들어가도 되는데 등호 여기 주면 여기 안 주고 여기 주면 여기 안 주고 등호 어디 들어가 있어도 상관없어. 아, 루트 영은 영이잖아. 아, 루트 영이나 루트 영 마이너스 영이나 누가 신경 쓰나.
괜찮으시겠습니까? 정리하고 자 오 분 쉴게. 선생님 감상하고 잠깐 볼게요. 우리가 x제곱은 a, 자, 자 정신 바짝 차려야 돼. 공학년이잖아. x제곱은 a라는 문장이 너희들한테 주는 걸 생각해. 자, 첫 번째 x제곱은 a지. a가 뭐야? 적으라고. 너희들 머릿속에 적고 있니? x제곱은 a잖아. 옆에 등호 지금 무슨, 자, x제곱은 a야. 뭐가 들어가 있어야 돼 여기? 하고 있니? x제곱은 a잖아. 여기 뭐가 들어가야 돼? a는 뭐보다 크거나 같다? 영보다 크거나 같다지. 그게 의미하는 게 뭐야? 음수의 제곱은 있다 없다? 없다는 얘기야. 된 거지? 근데 x제곱은 a라는 문장 한계가 있었지. 부족했잖아. 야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뭐라고 주어진 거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뭐? 된 거 괜찮아? 그 중에 플러스 루트 a는 a의 양의 제곱근이고 마이너스 루트 a는 a의 음의 제곱근이야. 자, 루트 구. 국어로 읽어봐. 구의 무슨 제곱근? 양의 제곱근. 루트 구 뭐냐? 삼이잖아. 삼이니까 어색하냐? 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선생님이 제곱근의 성질 좀 이따 문제 풀어갖고 대소관계 할게. 지금 몇 분이냐면 사십 분, 사십오 분까지 쉴게요. 오 분 있다.